네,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laughs> 자, 제가 방금 전에 끊겼죠? 왜냐하면 제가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방금 전에 끊겨가지고 제가 피규어 정리했는데 이것들은 필요 없고 이것들은 제 악당인데, 여기에 짜잔, 제가 닌자들을 다 싹 다 나열을 해봤는데 최종적으로 1등은 제이랑 카이 공동, 그리고 2등은 로이드 장콜, 그 다음은 로이드 장콜이 공동 2등, 꼴등은 니아입니다. 아, 역시 제가 니아를 조용히 해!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한번 이제 이 나머지 피규어들을 다 먹게요. 아이고야. 자자자자자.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기업 번개 기업. 오. 아니, 피규어를 아! 자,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잠시만요. 남은 피규어도 다 먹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정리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닌자 전용 스탠드 준비해 주시고 시작해 볼 건데, 일단은 제가 가장 세팅하고 싶은 거. 자, 봐봐요. 시즌 15, 시즌 16부터 시즌 10, 시즌 11, 시즌 10까지 모았는데, 와, 이건 대박이다. 바로 로이드를 제가 시즌 10까지 모두 다 모았습니다. 와, 대박. 언젠가는 이렇게 되는 날이 올라고 했는데 드디어, 어우, 이게 약하네. 이거 다시 세울게요. 이거 오래되니까 잘 부러진다. 그래가지고 이게 약하네. 자, 로이드 끝났고 그 다음에 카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이를 가보도록 하지요. 자, 이제 카이는 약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겁니다.
내가 미피가 이렇게 많았나? 와, 진짜 많다. 오. 계속 계속 나열이 되고 있는데 다음은 잔입니다. 아, 잔이 아니구나. 니아로구나. 니아 시즌 15, 또 시즌 15, 그 다음에 또 시즌 15, 그 다음에 시즌 14 없어서 시즌 13, 시즌 12, 시즌 11, 시즌 없고요. 이제 그냥 자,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J입니다. J. 어우, J는 제가 가장 좋은 건데, 어휴, 칸 부족한 거 아니야? 역시 골든 닌자랑 같이 나야지, J는. 자, 이제 계속 나열을 하도록 하죠. 아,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아주 오랜만에 이 영상을 올렸어요. 그동안에는 왜 안 올렸냐면, 제가 학교를 계속 가가지고 매일 돌아오면 한 2시 정도 돼가지고 공부하고 뭐 이리저리 해야 돼가지고 바빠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못 올립니다. 아, 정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야, 벌써 끝이가? 야, 콜도 못했는데 나. 확실히 미피가 내가 많아졌다. 딱 골든닌자 콜까지는 같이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와, 대박! 자, 이거 하고, 이제 2탄. 자, 또 다른 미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을 마저 하도록 할게요. 콜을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콜까지 이렇게 딱까지 다 하면 이제 끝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바로 우봇이 있습니다. 이제 우봇이 있어. 와, 이게 피격 장식장인데도 오우야, 쏙쏙 잘 들어가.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참고로 이거는 필요하니까 패스 까지 해주시면 닌자고 컬렉션 와 여열 완성. 그 다음에 대망의 케이스를 씌울 차례입니다. 케이스가 오, 야, 아, 케이스를 진짜 오랜만에 씌워본다. 그 다음에 이거 안 맞는다? 그렇다면 뒤집어요. 진짜 됐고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게 안 맞는 걸까? 그거 맞는다. 오케이, 됐다. 이게 맞는다. 오케이. 이제 넷이 돼가지고 어우, 완전 신심이야. 자. 됐다. 와, 진짜 오랜만에 이거 씌운다. 첫 번째 장식장 완료됐고요. 자, 이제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만 하고 이제 끝내도록 하지요.
不行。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어요.
3分钟20秒。
아, 여러분들 그냥 다음인가? 아닌가? 아, 3부에 제가 돌아오도록 할게요. 3부에 이거 제가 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진 않고 그냥 같이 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